게임 끝나는. 이게 키아라 희망편이고, 근데 이게 키아라가 난 사실 저 티어 유저들이 하기에 제일 좋은 것 같아. 진짜 키아라가 입문용으로 진짜 좋거든요. 스킬 굉장히 단순하고 딱 중요, 중요도 있는 스킬이랑 이제 궁극기 그게 있어가지고 지금 키아라가 개인적으로 광물, 광물 티어 리스트였으면 저는 키아라 그래도 영 티어 넣었을 것 같아요. 상위권 하위권 다 좋아. 지금 점수 올리고 싶다면 키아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무지성 디이알이라고 하시는데 키아라 해보면 알겠지만 디이알 잘 안 맞아. 그냥 D 쓰고 D 쓰고 그냥 Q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천천히 E 던져주는 게 나아. 왜냐 D 다음에 E가 바로 안 나가져서 좀 빗맞기 쉬워요. 하트 이제 일 티어로 가면 하트 평하트 정도인데 사실 일 티어에선 좀 그래도 후순위 있지 않나 싶고 이제 이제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말 이제 해시엠 이것도 다 최상위 기준이에요. 해시엠 중에서는 엠마가 그나마 좀 덜 점수 올리긴 어렵죠. 그러니까 점수 올리긴 어렵죠. 덜이 아니라. 그 다음에 바바라, 그리고 요즘 저, 제니, 그 다음에 고나야, 레녹스. 나는 개인적으로 유저가 그냥 아델라를 몰라서 당해주는 게 너무 많다고 생각해서 실성능이 일 티어라고 하는 거에 좀 부정적이지만 그래도 너무 잘 당해줘서 일 티어인 것 같은 아델라. 일 점 오 티어는 우리 글러브 사총사들 따라라락. 그 다음에 도제. 이제 평타, 근접 평타에 이제 살아남은 몇 안 되는 도제. 창피도 살짝 애매, 그러니까 약간 너프 살짝 애매한데 그래도 이 티어 친구들에 비하면은 넘사로 좋은 것 같고. 쌍절리다는 굳이 넣어야 되나? 그냥 너무 상위 호환 하나 있으면 그냥 넣기도 싫던데. 그래서 석궁라덴 여전히 괜찮은 것 같고. 쇼이치, 다니엘 얘네도 난 여전히 좋다고 봐. 근데 다만 이 키아라 만나면은 이 두 개 픽이 너무 묻혀. 그냥 다니엘이 불드 뽑았다고 나 일생 때 불드 뽑았다. 어? 나 지금 밤이다. 너 누구냐 하고 딱 그 대시 박았는데 그게 키아라다. 죽어야 돼요. 어? 키아라한테 그냥 죽어야 돼요. <laughs> 바로 바로 그냥 집착 맞고 죽어요. 그 다음에 일레븐도 난 좋다고 생각하는데 일레븐도 난 괜찮다고 생각하고 알렉스도 진짜 잘한다면 좋은데 진짜 잘할 거면 사실 일 티어까지 넣어줄 수 있는데 유저 평균 그런 게 있으니까 쇼 정도? 그 다음 맞딜 그냥 맞딜 하나로 그냥 단점 극복하고 일 점 오 티어 가 있는 케이스가 윌리엄이라고 보고, 저격아야는 요즘 현자총통을 많이 가죠. 현자총통 아야.
그다음 이 티어는 우리 에칼유키. 억가, 억가의 상징이죠. 스증맥은 여전히 이 티어는 하는 것 같고, 아드리아나 이 티어, 삼 티어 갈 인재는 아니야. 그리고 로지, 활라딘. 근데 활라딘 할 바에 리오 한다가 맞아. 리오도 제가 설명 제대로 안 했는데 정사필중으로 위클라인 빼먹는 플레이 하나 때문에 진짜 성장만 다 하면은 그냥 후반에 돌소 돌소가 돌소 메커니즘 그대로 변검 템노트 끝. 로지는 그냥 원래 스증 스증 캐릭 존나 쓸 때는 항상 안 좋았어요. 메타 타는 애라서. 이바 그 의문의 유저로 인해서 이연 너프를 먹고 이제 가버린. 원래 이바도 한 요기 있을 인재였는데 이바가 가장 최근에 너프를 많이 먹었어요. 돌리솔. 그냥 진짜 막공구 때 근데 얘가 얘가 좀 그게 있어. 막공구 때 해시엠 살아있으면은 그냥 함정 다 줘, 걔네한테 그냥 납부해야 돼요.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쌍검류키가 아수란가? 그것 뽑고 여포짓 하는 거 좀 세긴 하더라. 진짜 일 일차 때 진짜 미친듯이 세고 이 일차, 삼 일차, 사 일차 때 킬 못 먹었으면은 이제 매버릭이랑 해적 깃발 들고 유- 루미아섬 관광 다니면은 그것도 붙잡, 붙잡아 죽이기도 힘들어. 그냥 루미아섬 관광 다니다가 일 킬 어디서 주, 홀라당 먹고 순방하면 돼요. 캐시도 같은 메커니즘을 그냥 순방한다는 마인드로 하는 게 좋은 것 같고, 하이에나 순방? 그 다음에 레이피어 피오라도 진짜 한번 붙으면 진짜 세긴 센데 그 진짜 한번 붙기가 어려워. 그러니까 그 탄력 받기가 어려워. 수아도 요즘 이 티어 정도는 오는 것 같고 루크는 상위권에서는 이제 영 티어지만 이제 올라올수록 점점 점점 티어가 이제 급하강하는 딱 전형적인 이제 이터널 리턴계 입문캐. 어, 조작감 쉽고 맞딜 그냥 초반에 세다가 상, 상위권 오면은 이제 어 뭔가 좀 이상하고 타구봉이랑 사기무기가 있음에도 이런 현상이 나오죠. 현우는 이제 동접을 어지럽힌 죄 달게 받고 있죠. 너프 땅땅 먹고. 권희솔은 삼 티어. 쌍재는 요즘 맞딜을 안 해주는 것 같아. 맞딜 해주면 얘도 충분히 위거든요. 맞딜 능력은 진짜 최상위권인데 누가 맞딜 해주냐고. 나타포는 진짜 초반에 세게 가고 후반에 잘 도망치면서 사리면서 함정작하고 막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할만하더라고.
그게 삼 tier야. 그리고 양피는 아시다시피 상위권이 누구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픽이에요. 상위권이 근접 애들 많으면 좀 양피 tier가 좀 오르는데 그게 아니면 내려가. 사 tier에는 이제 구조적으로 문제가 많은 애들이 보통 많이 가죠. 스킬 두 개를 못 쓰는 돌소아야. 불쾌한 원콤 싫어가지고 너프 계속 먹고 있는 스증현우. 플러스 알렉스 때문에 톤파 같이 너프 먹고 있고. 그 다음에 단제. 이숙장 너프 먹고 많이 느려짐. 양제. 장점을 모르겠음. 이 정도? 대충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스증캐가 보통 강세를 보이고 있고, 그나마 이제 평타 캐릭이 살아남은 것도 사실 이제 리오 하트가 좀 상위권에 있으며, 그렇다고 이제 완전히 죽은 것도 아니야. 글러브 애들이. 글러브 애들은 여전히 좀 괜찮고, 뭐 여기서도 우열이 있겠죠. 개인적으로 야는 조금 아래로 가고 리다가 좀 위에 있고 막 그런. 리다는 일 tier에 넣어도 괜찮은 스펙이라고 보는데 그래도 좀 애매한 것 같아서 이 정도? 네, 딱 이 정도 같아요. 여기서 살짝 뭐 한두 개 정도가 각 tier마다 한, 한 캐릭 정도 위아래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지만 틀은 이 정도? 딱 이 정도 같아요. 각각 캐릭터마다 다 고충이 있긴 한데 그래도 메타가 여기서 그렇게 빗나가진 않는다? 아, 나 사 tier 말할 때 이거 혹시 안, 이거 안 보여줬나 보네. 사 tier는 이거였어. 내가 화면 조절을 제대로 안 했구나.